자, 내심, 외심 요거 마무리 좀 하고. 자, 일단 삼각형의 외심은 어떻게 찾는다 그랬지? 어떤 선들의 교점이라 그랬어? 이등분선인데 무슨 이등분선?
수직이요.
뭐의? 각이라고? 외심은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 이등분선의 자, 교점, 만나는 점을 외심이라고 하고, 자, 그러면 외심의 위치는 예각삼각형은 삼각형 내부에 있고, 그 다음 직각삼각형 같은 경우는 어디에 있다 그랬어? 빗변의 중심에, 그리고 둔각삼각형은 삼각형 바깥에 외부에 존재한다. 자, 그럼 여기가 외심이면 외심에서부터 어디까지 거리가 같다? 그렇지. 여기 세 꼭지점까지 거리가 모두 같다. 얘네가 다 뭐기 때문에 원의, 자, 이 길이가 원의 반지름이기 때문에 여기, 여기, 여기 같다. 그리고 자, 얘가 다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가 A면은 자, 여기도 A가 되고, 그리고 여기가 B면은 여기도 B가 되고, 그리고 여기가 C면 여기도 C가 되고, 그리고 자, 여기에 있는 이 중심각의 크기는 이 각의 크기의 몇 배가 된다? 두 배가 된다. 외심일 때는 이 각은 이거의 두 배가 된다. 그래서 여기는 2A 플러스 2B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외심은, 그리고 찾는 방법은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 그래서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다 나오면 외심이라고 나오지 않아도 너는 외심이라고 알고 있어야 돼. 그래서 이렇게 수직으로 이등분하는 선, 여기에 수직으로 이등분하는 선, 여기 수직으로 이등분하는 선, 교점이 외심이 된다. 이렇게 해서 자, 변까지 거리가 같다고 착각하면 안 되고 그냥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 외심이다. 그리고 얘가 이렇게 지나와서 삼각형이 이렇게 만들어지면 원에 접하는 삼각형, 그러면 여기는 직각삼각형이 되고, 그러면 직각삼각형의 외심은 자, 이 빗변의 중심에 위치한다. 그래서 자, 얘가 직각삼각형이면 이게 반지름, 얘도 반지름, 얘도 반지름, 그리고 얘도 반지름으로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진다. 자, 그 다음 내심은, 자, 내심은 어떤 선들의 교점이야? 내심은 각의 이등분선. 자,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을 내심이라고 하고, 자, 그리고 얘가 마찬가지 문제에서 따로 내심이라고 주어지지 않아도 각이 이등분된 선들이 만나는 점이 있으면 그 점은 너네가 내심이라고 알고 있어야 돼. 그래서 내심이 자, 여기에 있으면 내심에서부터는 어디까지 거리가 같다?
변까지의 거리가 같다. 여기 수직이고 여기 수직이고, 자, 여기 수직이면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는 원의 반지름이니까 모두 같다. 자, 그리고 내심을 찾는 방법은, 자, 여기 각의 이등분선, 또 여기 각 C, 자, 얘 이등분선, 그리고 각 A 마찬가지, 자, 얘를 이등분하는 선. 자, 여기, 여기. 그래서 자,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 내심이 된다. 그러면 또 내심에서 알 수 있는 게, 그리고 자, 우리 원 밖에 한 점에서 여기 접하는 점을 가지고 접점이라고 하는데, 접점까지 선을 그어주면 얘랑, 자, 얘랑 길이가 같다. 접선의 길이는 같다. 마찬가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같고 이 거리랑 이 거리가 같다. 이렇게 알 수 있고, 그리고 자, 여기에 있는 이 중심각의 크기는 뭐가 된다 그랬지? 요 각의 크기는 내심일 때는 90도 플러스 2분의 1 각 A. 얘 각의 크기는 90도 더하기 이거의 절반. 그러면 이 각의 크기는 90도 더하기 이 각의 절반. 그리고 이 각의 크기는 90도 더하기 요 각 C의 절반이 되겠다. 그거 증명하는 건 연장에서 했었고. 자, 그 다음 직각삼각형이 있을 때 이 삼각형의 넓이 어떻게 구한다 그랬어? 직각삼각형이 아니고 그냥, 자, 여기 내접원의 중심, 내심이 존재하고 그 다음에 내접원의 반지름을 알고 세 변의 길이를 알 때 넓이는?
삼각형 넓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R A 플러스 B 플러스 C.
2분의 1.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뭘 의미한다? 삼각형의?
둘레.
그렇지. 둘레의 길이. 세 변이 따로 안 나와 있어도 그냥 둘레 길이가 얼마다 이렇게 나와 있으면 여기다 대입해주면 돼. 그리고 R은 내접원의 반지름이 되는 거고. 그래서 만약에 직각삼각형이면 이때는 식을 어떻게 세워줄 수 있냐면 얘 밑변 높이니까 2분의 1 AB는 2분의 1 R A 플러스 B 플러스 C. 그래서 내접원의 반지름을 모를 때 이 R을 구해줄 수 있다. 세 변의 길이를 알면. 그래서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외심, 내심 우리 찾는 방법 제대로 알아두고, 그리고 거기 관련된 성질들 기억하도록 하고. 자, 그 다음 우리 사각형에서, 자, 원래는 아마 사각형 제일 초반에 뭐 나오냐면 평행사변형 나오나?
사각형 제일 초반에 평행사변형 나오는데, 자, 우리 일단 어떤 사각형이 있어. 자, 네 개의 변으로 둘러싸인 닫힌 도형을 가지고 우리 사각형이라고 해. 닫혔다는 거는 뚫리지 않고 이렇게 딱 닫혀 있다는 거야. 그러면 사각형에서 한 쌍의, 자, 마주보는 변, 대변이 평행해지면, 자, 그러면 그때는 어떤 사각형이 될까? 어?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면. 그렇지. 이때는 사다리꼴이 돼. 자, 근데 나머지 한 쌍까지 평행해져. 그러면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면 뭐가 될까?
사각형.
사각형이라고? 그냥 변 4개로 이루어진, 자, 이런 닫힌 도형. 이게 사각형이고, 여기서 한 쌍의 대변이 이렇게 얘네들이 평행해지면 사다리꼴이 되는 거고, 여기서 나머지 한 쌍까지 평행해지면, 자, 얘랑 얘랑 평행하고 얘랑 얘랑도 평행해지면 뭐가 돼? 그렇지. 이렇게 되면 평행사변형이 되고, 자, 그러면 여기서 평행사변형에서는 이제 두 갈래로 나눠줄 수 있어. 두 갈래로 나눠지는데, 자, 이거 맞춰보자. 평행사변형 한 내각이 90도가 되면 어떤 사각형이 될까?
정사.
평행사변형인데 한 각이 90도가 돼. 그러면 얘랑 얘랑 각이 같으니까 여기도 90도가 되고 여기도 90도가 돼. 그럼 네 각이 모두 90도가 되니까 뭐가 되겠어? 직사각형. 자, 근데 평행사변형에서, 자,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길이가 같다. 그럼 뭐가 될까? 얘랑 얘랑 길이가 같아지면, 일단 평행사변형은 얘랑 얘랑 길이 같고 얘랑 얘랑 길이 같아. 근데 이웃하는 두 변, 얘네 둘이 길이 같으면 얘도 같고 얘도 같아지겠지? 그럼 네 변이 모두 같아지니까 뭐가 되겠어? 이때는 마름모가 돼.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은 마름모야. 그리고 얘네 둘을 합친 게 뭐가 되는 거야? 이게 정사각형이 돼. 그래서 정사각형이 되려면 네 변의 길이도 같아야 되지만 네 각의 크기도 모두 같아야 된다. 그래서 네 변만 같으면은 마름모가 되고 네 각만 같으면 직사각형이 돼. 그러면 변도 같고 각도 같으면 정사각형이 된다. 자, 일단 이건 우리 뒤쪽에 나오는 거지만 이런 식으로 사각형이 연결이 된다는 걸 미리 알아두고, 그리고 여기서 자, 정사각형은 마름모이다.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아. 여기에서 자, 왼쪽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는 거는 맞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쪽으로 가는 거는 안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평행사변형은 정사각형이다. 안 되지. 하지만 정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다. 요거는 돼. 왜? 정사각형은 두 쌍의 대변이 모두 평행하니까. 그래서 여기서 일로 가는 건 되지만 여기서 일로 가는 건 안 되다. 포함 관계가. 자, 그럼 이제 너네 외워야 될 게 일단 지난번에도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 같은데 평행사변형 정의가 뭐였어? 어떤 사각형을 평행사변형이라고 한다?
두 쌍의 변이 평행.
두 쌍의. 그렇지. 두 쌍의 마주보는 변을 뭐라고 한다고?
대변.
대변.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한 사각형. 자, 얘가 평행사변형의 정의가 되는 거야. 그래서 정의라는 건 오직 한 가지밖에 없어. 그리고 나머지는 자, 얘가 평행사변형의 성질이 되는데 그거는 총 4가지가 있어. 자, 하나씩 보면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한 사각형, 이거는 평행사변형의 정의가 됨으로써 평행사변형이 되는 거고, 그 다음 평행사변형이 되기 위한 조건 나머지 4가지 있는데 뭐가 있냐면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다. 자, 이렇게 돼도 마찬가지 평행사변형이 돼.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으면 평행사변형. 또 두 쌍의 마주보는 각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다. 얘도 마찬가지 평행사변형이 되는 거고, 그리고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자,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해도 평행사변형 되는 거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그 길이가 같다. 마찬가지 이렇게 돼도 평행사변형이 된다. 자, 그럼 이거를 우리가 쉽게 머릿속으로 그림으로 정리를 해보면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한 사각형, 얘는 자 이렇게 얘랑 얘랑 평행하고 얘랑 얘랑 평행하면 평행사변형 된다. 그리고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다. 자, 두 번째는 얘랑 얘랑 길이가 같고 얘랑 얘랑 길이가 같으면 평행사변형 된다. 자, 세 번째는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다. 얘랑 얘랑 크기가 같고 또 마주보는 각 얘랑 얘랑 크기가 같으면 평행사변형. 그리고 자, 네 번째는 두 쌍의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그래서 얘랑 얘랑 길이가 같아지고 얘랑 얘랑 길이가 같아지면 마찬가지 평행사변형. 마지막으로 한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고 평행하다. 자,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그 길이가 같다. 이렇게 돼도 평행사변형 된다. 그래서 자, 마지막 거 할 때는 한 쌍의 대변이 얘네 둘이 평행하면 얘네 둘이 길이가 같아야 돼. 얘네 둘이 평행하고 이거 둘이 길이가 같으면 의미가 없는 거야. 그래서 자, 1번부터 4번까지는 다 두 개였어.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하다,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다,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다. 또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마지막 것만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그 길이가 같다. 그래서 이 조건 5가지는 반드시 알아놔야 된다. 자, 그리고 좀 덥다. 자, 그리고 평행사변형처럼 생겼나? 자, 평행사변형이 있을 때 여기 이 넓이랑 이 넓이를 더해주면, 자, 이거 더하기 이거는 이거 더하기 이거랑 같다. 자, 이거는 간단하게 증명할 수 있는데 평행선을 그어줘. AB랑 평행한 선을, 자, 점 P를, 여기가 점 P라고 하면 P를 지나도록 하나 그어주고, 또 AD랑 평행한 선을 P를 지나도록 하나 그어줘. 그러면 자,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랑 서로 합동이 되고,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 합동, 얘랑 얘랑 합동, 얘랑 얘랑 합동이 되는 거야. 따라서 여기 넓이를 A라고 하면 여기도 A가 되고, 여기가 B면 여기도 B, 여기가 C면 여기도 C, 여기 D면 여기가 D. 따라서 지금 까만색으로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자, 여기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A, B, C, D 더한 거야. 그러면 이쪽에 색칠 안 한 부분의 넓이도 마찬가지 A, B, C, D. 따라서 평행사변형 안에 내부에 아무데나 어떤 한 점을 잡아주고 꼭지점까지 선을 이어주면, 자, 나눠진 네 삼각형이 있는데 마주보는 것끼리 이거 더하기 이거는 이거 더하기 이거랑 같다. 얘는 평행선 두 개 그어서 증명해 줄 수 있다. 삼각형의 합동을 이용해서. 자, 그리고 자, 우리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은 딱 세 가지 있는데 뭐뭐 있을까? 마름모, 마름모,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렇게 길쭉한 마름모는 대각선의 길이가 다르겠지. 마름모는 그냥 내 변의 길이가 같은 거야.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
정사.
정사각형.
직사.
응. 정사각형. 자, 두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같고, 직사각형도 마찬가지. 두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같다. 직사각형. 또 하나 더.
사다리꼴.
사다리꼴? 이런 사다리꼴 있으면 얘는 대각선의 길이가 다르겠지. 하나 더. 사다리꼴은 사다리꼴인데 어떤 사다리꼴? 여기랑 여기랑 같은 사다리꼴. 이거 무슨 사다리꼴이라고 하지? 못 들어봤나? 등변 사다리꼴. 그래서 자, 여기랑 여기랑 같은, 결국 두 밑각의 크기가 같은 사다리꼴, 얘도 마찬가지 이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같다. 그래서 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은 요거 세 개밖에 없으니까 외워놔. 정사각형, 직사각형, 그리고 등변 사다리꼴. 자, 그리고 끝나기 전에 평행사변형 성질 5가지 물어봐가지고 대답하는 사람만 집에 보내줄 거야. 응? 외우기 쉽잖아. 4개까지는 다 2개야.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은 사각형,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은 사각형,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는 사각형, 그리고 마지막 하나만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그 길이가 같은 사각형.
자, 그리고 자, 요거 사각형 성질 하나씩만 좀 볼게. 직사각형의 성질은 뭐 있을까?
각이
그렇지. 직사각형은 자, 네 각이 모두 90도. 자, 그리고 또 하나 대각선의 길이가 어떻다? 같다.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자, 그 다음 마름모의 성질은?
대변의 길이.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 그리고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어떻게 한다?
이등.
이등분하는데 어떻게? 수직으로 이등분한다. 자, 마름모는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게 아니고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수직 이등분 하는 거고, 직사각형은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거고. 자, 그리고 정사각형은 그러면 정사각형은 직사각형과 마름모의 성질을 모두 갖고 있어. 그래서 네 변의 길이도 모두 같고 네 내각의 크기도 모두 같고, 그리고 두 대각선의 길이도 같고, 두 대각선이 또 서로 다른 것을 수직으로 이등분도 한다. 그래서 직사각형과 마름모의 성질을 얘는 모두 갖고 있다. 그리고 등변사다리꼴 같은 경우는 자, 여기 평행하지 않은 두 변의 길이가 같고, 그리고 자, 이 각을 뭐라고 하냐면 밑각이라고 해. 그래서 두 밑각의 크기가 서로 같다. 그리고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요거까지. 그래서 얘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이 포함되고, 자, 그러면 평행사변형에서, 우리가 두 가지로 나눠진다 그랬는데, 뭐 직사각형이랑 그 다음 마름모. 자, 그럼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되려면 어떤 조건이 추가되면 될까?
각이다.
그렇지. 한 내각이 90도가 되면 돼. 왜 한 내각만 90도가 되면 되냐면 아까 평행사변형 조건 네 가지, 아니 다섯 가지 중에서 한 가지가 뭐냐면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다 그랬어. 그러면 하나가 90도가 되면 얘랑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90도가 되고, 그러면 나머지 두 각의 크기가 같은데 합쳐서 180도니까 얘랑 얘도 마찬가지 90도, 90도 되겠지. 그래서 한 내각만 90도가 되면은 직사각형이 된다. 자, 또 다른 조건은 뭐가 있을까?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되려면 평행사변형엔 없지만 직사각형에만 있는 성질 뭐야?
대각.
그렇지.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이 조건이 추가가 되면 직사각형이 된다. 자, 그러면 평행사변형에서 마름모가 되려면 평행사변형엔 없지만 마름모에만 있는 조건 뭐지?
내면.
네 변의 길이 같으니까 얘는 이웃하는, 자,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다. 자, 왜 그러냐면 우리 아까 평행사변형 자체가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 그랬으니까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아. 근데 얘랑 만약에 얘랑 같아지면 이거랑 이거랑 아까 같다 그랬으니까 그러면 얘랑 얘랑도 같다 그랬으니까 결국 네 개가 모두 같아져. 그래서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마름모가 되고, 또 다른 조건은
수직.
그렇지. 두 대각선이 서로 수직 이등분이 되면은 얘는 마름모가 된다. 평행사변형은 두 대각선이 그냥 이등분 하는 거지만 얘네가 수직으로 이등분하게 되면 마름모가 되고, 그리고 얘네 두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거는 정사각형이 되겠다. 그래서 평행사변형에서 정사각형이 되려면 직사각형 조건 하나랑 그 다음 마름모 조건 하나씩 가져가면은 정사각형이 되는 거야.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사각형이 어떤 사각형이 될 수 있고 변할 수도 있다.